전진숙 당선자께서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묵념. 이상으로 참배를 마치겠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저희 여덟 명의 광주광역시 당선인들은 가장 먼저 큰절로서 광주 시민께 무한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선거 승리의 기쁨에 앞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오늘의 결과는 저희 민주당의 승리가 아닙니다. 국가를 걱정하신 광주 시민의 위대한 승리입니다.
광주 전남 최대 현안인 군공항 이전 문제를 하루속히 매집지어 광주 전남 상생의 길을 마련하겠습니다. 인공지능, 바이오, 미래 모빌리티, 에너지 등 첨단 미래 산업을 육성을 통해 광주 전남의 향후 백 년을 책임질 미래 먹거리를 만들겠습니다.